안녕하십니까. 신한대학교 미남교수 신종우입니다. 청중응답 시스템. 교수자가 수업을 진행할 때 참여하고 있는 학습자들의 이 피드백을 실시간으로 주고받을 수 있는 다운플로우의 기능, 즉 밑에서 위로 이제 흘러 향한다라는 뜻의 개념의 다운플로우. 자, 다운플로우를 이제 눌러보면 여기에 카테고리의 기본 상자가 있습니다. 자, 카테고리를 눌러보면 기본 상자가 있고요. 계속 카테고리를 등록할 수가 있고요. 기존 이 테스트라고 하는 제가 이 카테고리를 한번 열어볼까요? 열어보니까 여러 가지 지금 문제가 지금 출제되어 있습니다. 이 출제되어져 있는 테스트의 카테고리를 지우려고 한다면 이 카테고리 이 수정 부분에서 자, 여기에 기본 상자로 이동하지 않고 모든 문제 삭제, 자, 하고 삭제를 시키면 깨끗하게 테스트라고 하는 요 카테고리가 지금 지워지는 것을 볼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러나 기본 상자는 어, 우리가 지울 수가 하, 이 수정할 수 없다라고 하는 메시지가 뜨죠. 자, 그러면 카테고리 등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카테고리 등록 해서 오늘은 테스트, 즉 이제 심플로우의 다우 테스트 이러한 카테고리 이름을 입력하고요. 확인 버튼 눌러주면 자, 여기에 이제 이 카테고리를 저장합니다 하고 다운플로우 테스트라고 하는 어, 카테고리에 이제 하나 이 과목이 만-, 생성이 됐습니다. 자, 눌러보면 여기에 일괄 출제라는 부분이 있고요. 문제 추가가 있습니다. 자, 문제 추가를 누르면 객관식, 주관식, 메시지라고 하는 부분이 있는데요. 말 그대로 객관식, 주관식, 메시지입니다. 자, 먼저 메시지는 자, 오늘은 다운플로우 테스트를 하겠습니다 라고 하고요. 여기 이미지를 하나 올려준다라고 한다면 해당되는 이미지 올리고 자, 저장 버튼을 눌러주면 말 그대로 이제 이미지의 이 카테고리가 하나 만들어진 거고요. 여기에 이제 문제 추가해서 객관식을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객관식 일 번, 오늘은 무슨 요일입니까?
입니까? 라고 하는 이제 객관식 문항을 답변 항목에서 오늘이 화요일 아니면 수요일 항목 추가해서 목요일 아니면 오늘이 일요일. 자, 이렇게 해서 답까지를 네 개를 했는데요. 항목 추가는 계속 할 수도 있고요. 여기에 이 교수자가 정답을 미리 어, 정해줄 수 있다는 겁니다. 오늘이 지금 일요일이 되겠죠. 자, 일요일에 확인을 넣어주고요. 여기에 복수 응답도 해줄 수도 있고요. 아니면 기차 응답도 해줄 수도 있고요. 아니면 가로형으로도 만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에이치티엠엘 소스 코드를 복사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문항에 대한 이 문제에 연관되어진 이미지를 직접 올릴 수 있고요. 그리고 출제한 어, 문항의 문제에 예, 이 지금 이 답을 어, 답 점수를 우리가 정해줄 수 있다고 하는 것, 오 점부터 이제 십 점까지 정해줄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저장 버튼 눌러주면 이제 메시지와 오늘은 무슨 요일입니까 해서 답을 정해줬고요. 또 하나 이제 문제 추가해서 주관식을 한번 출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관식에 오늘은 무슨 요일입니까? 라고 주관식을 낸다고 한다면, 자, 정답을 미리 여기에 정해줄 수가 있죠. 일요일이라고 하는데 정답이 여러 개인 경우 쉼표로 구분해 달라고 합니다. 자, 일을, 일을 써도 일요일로 인정하겠다는 거고요. 아니면 일요일, 아니면 영문으로 선데이 라고 이렇게 답을 미리 정해주고, 이제 점수도 이제 주관식이기 때문에 한 이십 점 정도 주고요. 여기에 이미지, 문항을 좀 쉽게 어, 풀 수 있도록 연관되어진 이미지를 직접 한번 올려줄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여기에 오늘은 무슨 요일입니까? 라고 하는 이 문항에 이제 이미지를 선택 파일을 어, 선택해서요. 이미지를 올려줄 수도 있고, 여기에 올려졌다라고 한다면 이제 저장 버튼을 눌러주면, 자, 문항을 이제 세 문제를 현재 어, 출제를 했습니다. 자, 현재 이 세 문제를 이제 관리자 계정에서 이제 출제를 했겠죠. 자, 그렇게 보면, 자, 다운플로우, 자, 이렇게 됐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이제 실제 자, 여기에 이제 문항을 한번 출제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카테고리에 가서 다운플로우 테스트하고 일괄 출제를 눌러주면 세 문제가 지금 돼 있죠. 이 메시지와 주관식, 객관식, 주관식. 자, 전체 선택, 시간 제한을 이제, 어, 주겠다 이겁니다. 자, 시간 제한은 이 분, 이 분으로 주고요. 자, 그 다음에 출제를 눌러주면, 자, 여기에 현재, 어, 좌측에 이제 다운플로우를 눌러주면, 어, 문제가 보일 겁니다. 자, 문제를 풀어볼까요? 다운플로우 테스트 하겠습니다. 오늘은 무슨 요일입니까? 자, 일요일로 확인을 하고요. 그 다음에, 어, 이제 주관식. 오늘은 무슨 요일입니까? 토요일로 제가, 어, 답을 하도록 하고요. 자, 전송. 그러니까 지금 하나 들어갔고요. 저는 저의 스마트폰에서도 직접 한번 연동을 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운플로우에서 자, 다운플로우 눌러주고 오늘은 무슨 요일입니까? 오늘 저는, 어, 목요일로, 어, 일요일로 하고 오늘은 여기서도 일요일로 하고요. 전송하고요. 자, 하나 했고요. 또 다른 스마트폰으로 직접 한번 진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두 개만 할까요? 지금 보니까 이제 삼십구 초가 남았는데요. 하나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분 제가 시간을, 어, 준 거기 때문에, 어, 하실, 할, 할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저의 다른 스마트폰, 안드로이드 스마트폰에서 이 분 설정을 했기 때문에요. 그 시간 내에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남의 미남스 컴하고 들어가는데요. 아, 보니까 이미 지금 자물쇠가 닫혔죠? 예, 제가 좀 늦었습니다. 어, 그러면 이제 이 두 문항 출제한 걸로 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닫혔고요. 자, 문제를 이제 풀었습니다. 여기에 이제, 어, 진행자로 한번 다시, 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이제 진행자의 T로 가보면 지금 사용자 보면 이십오 점 맞은 학생이 한 명, 오 점 맞은 학생이 한 명, 점수 분포도를 볼 수가 있죠. 자, 그러면 이렇게 점수 분포도를 말고 실제 조금, 어, 이제 엑셀, 현재 강의 엑셀 파일 받기로, 어, 보시면 이메일로 보내줄 거냐, 다운로드 할 거냐, 직접 다운로드를 한번 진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운로드 진행하니까 지금 엑셀 파일로, 어, 진행이 됐는데, 지금 보시면 영문의 미남이라고 하는 친구는 지금 오 점 맞았고요. 여기에 문항에 이제 답까지, 어, 주관식에 어떤 글을 쓴 것까지 볼 수가 있죠. 그러니까, 어, 이 사 번하고 토요일 이게 틀렸기 때문에 오 점밖에 객관식 문항만 지금 맞았고요. 이 미남교수 쓰리라고 하는 이 응답자는 주관식, 객관식, 어, 다 맞췄기 때문에 이십오 점의 응답자별 이제 답변 내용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상당히, 어, 이제 수업에서의, 어, 피드백, 객관식, 주관식의 수시고사 문제를 우리가, 어, 진행하면서 여기에 이 엑셀로 통계, 어, 이 정답의 통계까지 이렇게, 어, 간단하게 정리해 준다라고 하는 이 심플로우의, 이 심플로우의 이 다운플로우, 참 너무나, 어, 이 교수자들에게 참으로 좋은 하나의 소통의 수업의 하나의, 어, 플랫폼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겁니다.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볼까요? 자, 청중응답 시스템의 이 심플로우의 이 설정 부분, 그리고 사용자 지정 부분, 그리고 업플로우는 말 그대로 이제 질문자 코너가 되겠죠. 그 다음에 다운플로우는 어, 진행자가 학습자들에게 메시지 또는 객관식, 주관식의 문항을 출제할 수 있는 이 메뉴가 되겠고요. 마지막에 이 프레젠테이션의 발표의 이 메뉴는 어, 피피티엑스나 파워포인트를 올리고 동영상, 유튜브나 비메오에 어, 영상을 올려놓고 이 참여자들 스마트폰에 직접 어, 발표 자료를 어, 올려서 이 프레젠테이션을 제어할 수 있다라고 하는 이러한 이 참으로 좋은 이 메뉴의 기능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이 수업 시간에 절대적인 상호작용의 이 피드백, 교수자가 아무리 강의를 열강을 한다고 해도 학습자들이 이 교수자가 진행하는 이 학습의 내용의 이 이 어렵다, 이해도가 낮다라고 한다면 문제가 되지 않을까요? 그래서 학습자들의 이 학습의 내용의 피드백을 중간중간 수시로 체크하면서 수업을 진행하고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도 상당히 좋다. 그러한 맥락에서 오늘은 이 심플로우의 다운플로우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신한대학교 미남교수 신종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